일본 비와호 불꽃축제에 갔습니다. 교토에서부터 여행을 시작했는데요. 교토의 시내를 가로지르는 카모가와를 따라 걷다 보면 마음이 맑아지는 기분이 듭니다. 강가 바로 옆을 따라 걷는 것보다는 위쪽 보도를 따라 걷는 게 조금 더 운치 있습니다. 산넨자카에 도착하면 본격적으로 사람이 많아집니다. 무더운 여름임에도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. 그래도 날씨가 맑은 덕에 내려다 보이는 경치는 훌륭합니다. 중간에 니넨자카로 빠져 쭉 걷다 보면 보다 한적하고 운치 있게 교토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.